나는 파티셰다. 나는 달콤함을 나누는 일이 너무 좋다. 아씨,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 손님이 없어도 너무 없다. 음, 너무 맛있어. 이놈의 코로나. 뭐야? 거리두기 예술 공연? 그래, 이거다.
나는 연극 배우다. 나는 오늘도 예술을 나눌 준비를 한다. 그런데 이놈의 코로나 같이 나눌 사람이 없다. 에이.
여기가 현장 아트홀? 와, 너무 기대된다. 케이크도 나누고
예술도 나누고
거리도도 나눌 수 있어요. 거리두기, 행복 나누기.
함께 나누면 <laughs>
행복해요.